다석 류영모에게 길을 묻다 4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느님과 있음, 하느님과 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하느님과 있음. 인간이 구체적으로 소통하면서 나타나는 절대 존재는 하느님이다. 역사 안에 말씀의 형태로 자신을 내보이시는 하느님이다. 절대 생명으로의 하늘의 부름에 사람이 응답하였고 이 응답으로 이름을 받은 신이 하느님이다. 생각으로, 사람의 말로, 말씀으로 파악되어 어느 정도는 이성의 대상이 된 신이 하느님이다. 다석은 말한다. 하느님이 그리워 그림을 그리고 그림이 줄여져 글이 되었다. 이 세상은 거저 있으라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진리의 씨를 뽑아 말씀의 집을 지으러 왔다. 하느님을 생각하러 왔으므로 말씀의 집을 지어야 한다. 생각이 문제요. 말씀이 문제다. 생도 사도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객관적인 생각이다. 사람은 진리 생각이 문제다. 위로 올라가는 생각이 문제다. 위로 올라가는 생각이 하느님의 말씀으로 참이다. 나를 통한 성령의 운동이 말씀이다. 성령은 내 마음속에서 바람처럼 불어온다. 내 생각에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실은 것이 말씀이다. 오직 하느님의 뜻밖에 없다. 영원히 갈 말씀은 이 혀로 하는 말이 아니다. 입을 꽉 다물어도 뜻만 있으면 영원히 갈 말씀이다. 생각한다는 것은 소리를 낼 필요가 없다. 소리를 받아서 귀로 들을 필요가 없다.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다. 그러나 선지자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것을 기록한 것이 경전이다. 큰 성령이신 하느님이 계셔서 깊은 생각을 내 마음속에 들게 하여 주신다. 말은 사람에게 한다. 사람과 상관하지 않으면 말은 필요 없게 된다. 따라서 사는 까닭에 말이 나오게 된다. 생각이 말씀으로 나온다. 참으로 믿으면 말씀이 나온다. 말은 하늘마루 꼭대기 있는 말이다. 우리는 그 말을 받아서 쓰므로 하느님을 안다. 그렇게 말을 받아서 쓴다고 말씀이다. 말은 하느님으로부터 받아서 써야 한다. 하느님과 교통이 끊어지면 생각이 결단나서 그릇된 말을 생각하게 된다.
정신세계에서 하느님과 연락이 끊어지면 이승의 짐승이다. 사람은 몸을 쓰고 있다가 마음으로 바뀌고, 마음을 쓰고 있다가 뜻으로 바뀌고, 뜻을 쓰고 있다가 얼로 바뀌어야 한다. 봄이 여름으로 바뀌고, 여름이 가을로 바뀌고, 가을이 겨울로 바뀌는 것이 자연이다. 하늘 땅을 펼친 우주적 자리에서 계속 바뀌어가는 것이 자연이요 인생이다. 다석의 하느님에 대한 논의에서 우리는 크게 네 가지를 구별하여 특징 지을 수 있다. 첫째, 온통 하나로서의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다. 무극과 태극 그리고 영극까지도 포함하기에 텅 빈 온통 속에 가이없는 빔 사이와 끝없는 때 사이 안에서 생성, 소멸, 변화하는 모든 것을 다 품고 계시며 주관하는 하나님, 그리고 변화의 한 가운데서도 온통 전체를 유지 보존하고 끝없는 힘돌이, 열돌이, 숨돌이, 피돌이로서 되어감의 맴돌이와 되삭임, 대먹임하고 이루어나가는 신비로운 힘으로서의 하나님이다. 즉 텅 빈 온통, 무시무정의 텅 빈 속에서 끝없이 벌어지는 유시유정의 생성, 소멸, 변화의 사건 전체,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절대적 하나인 온 전체 속에서 운행하시는 신비로운 힘 그 자체, 이러한 세 가지 국면을 지니신 하나임으로서의 하느님이다. 둘째는 이중 무극만을 떼어내 고찰한 절대공으로서의 하느님이다. 모든 있음을 담아내는 그릇으로서의 텅 빔 그 자체를 의미한다. 셋째는 태극, 즉 무한한 공간과 무한한 시간 속에서 펼쳐지는 되어감의 전개과정, 생성, 소멸, 변화를 주관하는 하느님으로서의 하느님이다. 넷째는 흔히 하느님의 마음이라 표현되는 우지얼로서의 하느님이다. 텅 빔 속에 있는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한 얼에 따라 하나가 될 수 있으며 서로 교통할 수 있다. 다석에 따르면 무는 단일 허공인 전체다. 그런데 단일 허공 안에서 천체를 비롯해 우주의 먼지에 이르기까지 여러 개체가 생겼다. 이것은 허공이 변해서 생긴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허공밖에 없는 허공에서 생겼기 때문이다. 개체는 허공에서 잠깐 동안 있다가 없어진다. 단일 허공은 영원 무한한 데 비해 개체들은 공간적으로도 작고 시간적으로도 짧다.
그러나 하늘의 별은 무수하게 많다. 이러한 개체들은 반드시 원래 모습인 무로 돌아간다. 사람도 그런 하나의 개체다. 이 개체는 한 번 왔다가 가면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뜨내기에 지나지 않는다. 다석은 말한다. 우리는 지나가는 한순간밖에 안 되는 이 세상을 버리고 간다면 섭섭하다고 한다. 한 번 가면 다시 못 오는 길을 우리가 가고 있다. 일왕불복이다. 상대적 존재는 있어도 없는 것이지만 하느님에게 받은 사명이 있어 존재의 값어치를 얻는다. 우리는 스스로가 상대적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상대적 존재는 낯수가 많은 작은 것들로서 없다가도 있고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을 말한다. 절대적 존재는 모든 개체를 포괄하는 전체로서 유일 절대의 존재로서 없이 있기에 비롯도 마침도 없다. 한마디로 상대적 존재인 개체는 유시유정이고 절대적 존재인 전체는 무시무정이다. 그런데 다석에 따르면 개체인 인간이 전체인 하느님을 잃어버렸다. 개체가 할 일은 전체로 돌아가 전체를 회복하는 것이다. 개체의 참 생명은 전체이기 때문이다. 전체를 회복하고 전체로 복귀하는 것이 영원한 삶에 드는 것이요 참된 삶을 이루는 것이다. 무극인 무에서 유가 나와 태극이 되었다. 유가 나오지 않았으면 무극일 뿐이다. 그러나 유만이 태극이 아니다. 유를 내포한 무극이 태극이다. 무극은 무라 불변의 절대이다. 그러나 태극의 유는 바뀌는 역이다. 시시각각으로 계속 바뀐다. 바뀜을 멈추는 일은 없다. 바뀌는 유도 줄곧 바뀐다는 것만은 불변이다. 여기에서 우리는 살아계시는 하느님을 느낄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상대 세계에 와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다. 여기에서 할 일은 우리가 변화를 잘 이룸으로써 불변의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이다. 하나는 전체라는 뜻과 절대라는 뜻이다. 전체와 절대는 유일 존재로 하느님밖에 없다. 이 존재는 없이 있는 허공이다. 절대 허공이 전체이고 절대 허공 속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생멸의 물체를 개체라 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얼번 여러분, 하루 2명 이상에게 진리의 말씀을 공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가 우리 시대에 우리의 힘으로 펼쳐질 수 있습니다.